이 눈발 속에 돔이 나왔어요. 돔이 대단하죠? 간재미, 도다리, 돔. 지금 목포는 눈이 겁나게 아프더라. 보여줄게라 눈 온지? 봐보시오 눈. 우, 눈, 눈 많이 온 거 보시오.
거기도 하나인데 찍어갖고 뭐. 이게 안 보이잖아. <laughs> 여기를, 여기를 찍어봐야 돼.
눈 많이 오잖아요.
<laughs>
봐봐요.
안녕하세요. 수산시장 딸내입니다. 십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 목포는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고요. 오후 두 시 경매 다양한 생선은 아니지만 많은 눈이 옴에도 감성돔과 딱돔이 나와주었습니다. 자연산 감성돔은 한참 맛이 좋을 시기인데 날씨가 좋지 않아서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고요. 평균 키로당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로 나오고 있습니다. 딱돔은 시세가 비슷비슷하게 나오고 있고요. 저희가 딱돔도 손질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하신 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저희가 이렇게 간간히 목포 활어입판장 소식 전해드릴게요. 구독과 팔로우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